안녕하세요, 플레 달달카페 사장 달빛이에요. 여러분, 그리고 저 실명 김지연을 바꿀게요. 그리고 오늘은 사랑과 이별 막장 모빙이 재밌는 마음을 봐주세요. 그리고 밖에 비와요. 약간 이별하는 느낌? <laughs> 지금 해준 금이 만들라고 비호감 만드는 중.
빠바바밤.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이런 고생을 하니.
오빠 난 어떻게 난 될 수가 있어. 정말 실망이다. 그 장난 한 말인데. 그래, 말 나가세.
빠밤 빠밤 빠빠바.
이 지옥 같은 세상. 응? 이러고 간다고? 야, 강하연. 댓글 thank you. 사랑해, 우라님. 아, 네네네네. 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전 16, 가짜 이에요. 아, 그러시구나. 그럼 혹시 햇빛 다니세요? 제가 거기 다니고 있어가지고요. 목소리. <clears throat> 김지연인데요? 같은 학교니까 말 놓을까요? <laughs> 윤이요? 내 친구 유학 동생? 헐, 레전드다 진짜. 근데 너 어렸을 때 진짜 잘생겼는데 지금 어떠려나? 월사 보내줄렘? 와, 심장 좋다. 헉, 진짜 겁나 잘생겼다. 올 때보다 더 잘생겨졌잖아. 진짜 고백각. 헐, 나 너무나 잘생겼다. 고백 갈겨 갈겨. 헉, 익? 이렇게 급전개? 당근이지. 역시 난 직진을 보면 콩닥거린다니까. 오래가장. 뭐? 체린이랑 밀라가? 우리 애기들이? 너랑 동갑이잖아. 요즘에는 동갑한테 됐네. 그럼 증거 좀 줄래? 어톡으로 왔다다. 헐, 체린 밀라 실망네. 와, 이제 동갑한테 선배 선배 붙이면 얼마나 군기 잡은 거야. 아, 진짜 꼴보기 싫다. 애들한텐 삑 듣고 선배 앞에서는 착한 척? 착한 척 오지오지리고 레리꼬다 진짜. 뭐래, 넌 포함 안 시킬걸랑? 웃기고 앉아있네. 괜히 찔러서 그렇지? 넌 죽었어. 그리고 말해주면 때릴 거 아니야, 안 그래? 아님 협박하려나.
응, 난 성경 절친, 미우랑은 우리 머리죠? 응, 니나 죽어. 어디 은혁이 너 협박이야. 너 학교에서 고개 들 리는 없을 거다. 수고해라. 응? 응? 지금 여친 앞에서 뭐 하시는? 왜 저래? 아, 너 진실방을 따라와. 15분 뒤. <laughs> 저기까지 하려던 건 아니었는데. 얘들아, 우리 같이 시간 낸다 가자. 영준이도 부르고 도윤이, 수윤이, 서윤, 민솔, 지윤이 불러. 오케이? 뭐야? 왜 이렇게 준비성 빨라? 우리 단합성 보소? 오케이, 가자 가자. 20분 뒤 도착했다. 어쨌든 우리 머리띠 맞추자. 커플끼리. 은혁아, 우리 북극역 올라가자. 내가 산다. <laughs> 이거 써봐. 하, 죽을래? 응, 안 사줌 수고. 어쩔, 어쨌든 티셔츠 지르고자. 은혁아, 빨리 가자. 늦겠어. 늦으면 줄 오래 서야 된단 말이야. 우리 1등 나이스. 빨리 타자. 후다다닥. 옆에 앉아, 은혁아. 꺄! 긴장 풀어. 출발한다. 이게 무슨 일이고. 내려간다. 하나, 둘, 셋, 무야호! 끼야! 사진 찍는 타임. 앞머리 정리. 뿌이. 아니야, 은혁아. 끝난 거야. 내리자. 그 완전 많아. 우리 귀신의 집 go go. 저기 있다. <laughs> 가자. 저기 가장 무서운 고수의 방으로 가자. 난 초고수인데 너를 위해서 찡긋. 오케이, 그 다음에 오자. 그럼 박민솔, 너가 쏘삼. 난 초코추러스를 부탁한다, 친구야. 일단 불량조절 10일 다음에 그럼 안녕히 계세요.